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날씨와 요리 정보를 알려드릴 특급 비제이 기상캐스터 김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 벌써 봄, 여름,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는데요. 벌써 여러분들을 만난 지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다는 말이잖아요. 자, 이런 추운 겨울날 뭔가 몸을 따뜻하게 그리고 녹아줄 그런 음식 뭐가 있을까요? 바로 오늘 제가 홍합탕을 한번 준비해, 준비해봤어요. 거기다가 플러스로 토마토까지 넣어서 홍합 토마토찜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 들어보셨죠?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약간 의아해하실 수도 있어요. 통, 홍합이랑 토마토가 뭐가 어울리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날씨도 알려드리고 요리 정보도 알려드리면서 한번 그 궁금증도 풀어가면서 맛있는 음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우선 날씨 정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날씨입니다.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 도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밖에 외출 시 동상에 걸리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아! 자, 지금 이제 요리 한번 시작해볼까요? 벗어 던지고! 자, 요리만 하면 이제 후끈후끈 달아온단 말이야. 자, 우선 홍합 토마찜에, 토마토찜에 대해서 재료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선 홍합. 자, 바로 홍합이 바다의 계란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자, 홍합은 어떻게 손질하냐면 흐르는 물에다가 빡빡 이렇게 빡빡 온 힘을 다해서 팍팍 씻으면 이물질도 제거되고, 그리고 겉에 있는 이런 털 같은 이런 게 있어요. 아빠털, 아빠다리 털 뽑는다 생각하면서 열심히 팍 이렇게 뽑아주시면 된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자기가 먹을 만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마늘. 뭔가 홍합탕에 그 깊고 깊은 그 맛에다가 뭔가 첨가하고 뭔가 좀 더 깊숙하고 뭐, 아, 어쨌든 말할 수 없어. 그 맛을 필요하시다면 마늘은 편썰기 하시고, 그리고 페페론치노라고 우리 어 약간 한국에는 청양고추가 있다면 외국에는 페페론치노라고 이렇게 조그만한 땡깡 같은 고추가 있어요. 이것도 준비하시면 더욱 좋다는 거. 없으면 그냥 청양고추 이렇게 어슷썰기해서 준비하셔도 상관없답니다. 자, 그리고 와, 양파 있어야지. 한국인 하면 양파 아니에요. 양파, 어우, 매워. 어우. 그래도 볶으면 달콤해진다는 사실. 자, 그리고 홍합 토마토찜에, 토마토찜에 들어갈 그 소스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홀소스인데요. 아유, 홀소스가 아니라 홀토마토인데요. 이렇게 동그랗게 아예 되신 거 보이시죠? 이거 그냥 시중에 파니까 사셔도 된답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까지 괜찮아요. 근데 나는 조금 더 자극적인 맛을 원한다. 특히 나 같은 사람, 나같이 미각이 뭔가 자극적인 거 원한다면 토마토 소스, 그냥 스파게티 소스 사시면 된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이트 와인. 음, 와인. 와인은 여기 홍합에 비린내가 날 수 있어요. 당연히 바다 생물이니까. 그래서 화이트 와인을 넣어가지고 비린 맛을 싹 없애주는 거예요. 만약에 없다면 엄마한테 엄마 맛술 주세요 라고 말해서 맛술 한 스쿨 정도 얻어와가지고 어, 화이트 와인 대신 사용해도 된답니다. 자, 이제 모든 재료를 소개 끝났어요. 자, 이제 요리 한번 시작해볼까요? 금방 끝나니까 여러분 놀라지 말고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우선 불을 켜고, 자, 식용유도 괜찮지만 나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할게요. 자, 올리브 오일 발라주고, 어우, 얘들아, 자, 올린 다음에, 자, 불 좀 기다려. 기다린 다음에, 자, 마늘. 자, 순서 잘 봐야 돼요, 여러분. 마늘 처음에 뭔가 마늘의 향을 탁 돋궈줘야 돼. 그리고 페페론치노 이런 거는 처음에 알갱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탁 이렇게 꽂으면 씨도 나와요. 아우, 오, 진짜 맵다. 이런 것들도 하나씩 이렇게 다 눌러 해주는 센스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살짝 살짝 톡 톡 톡 톡. 자, 이렇게 마늘까지 올리고, 자, 자, 이렇게 볶아줍니다, 여러분. 어, 벌써부터 매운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이제 좀 이따 되면 확 갑자기 타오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고, 자, 빠세, 빠세, 빠세. 자, 오, 오, 향기가 장난이 아닌데요. 자, 확실히 불이랑 매운 게 합치니까 매운 향이 확 날아가면서 내 코끝으로 싹 들어오는 게 좀 멀리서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laughs> 자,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자, 이제 양파 그리고 한국인의 매운맛 청양고추까지 이렇게 넣어줍니다. 다 넣기에 매우니까 조금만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넣고 양파 넣어주시고, 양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구우면 볶으면 볶을수록 단맛이 나니까요. 자, 이렇게 볶아주시고 양파가 약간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팍팍 볶아주세요, 여러분. 오우, 오우, 색깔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 너무 보여주고 싶어. 여러분 일로 와서 보여주고 싶어요, 정말. 자, 자, 한 다음에 아참, 까먹었다 내가. 잠깐 잠깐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내가 까먹은 게 이렇게 홀토마토를 살짝 다져줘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어. 자, 나 금방 할 거니까 잠깐 기다려. 자, 이렇게 올려주고 자기가 먹을 만큼 이렇게 한 입에 정도 넣을 정도로 이렇게 팍팍 썰어주면 돼요. 아우, 빨리 돼. 얘들이 타고 있어. 빨리 해야 돼, 나 지금. 이렇게 허술한 점이 있어야 약간의 매력도 있는 거죠, 여러분. 자, 이제 투하할게요. 때마침 타진 않았어요, 여러분. 자, 넣고 파샤. 자, 오, 토마토 즙이 장난이 아닌데요? 왜 이렇게 사용하는지 알 것 같아. 자, 오, 예! 자, 이렇게 타지 않게 잘 저어서 해주셔야 돼요. 하나의 팁 중에 팁이죠, 이것도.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어, 저기서 빛이 나는 홍합이 있어. 홍합도 넣어줄게요. 자, 자기가 먹을 만큼 적당히 적당히 넣어주세요, 항상. 자, 홍합도 넣고, 자, 약간 홍합이 입을 톡 하고 터트릴 때까지, 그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허, 팔딱팔딱 뛰는 것 봐, 얘들이 얼마나 싱싱하면 팔딱팔딱 뛰어서 나가겠어요, 여러분. 자, 어, 벌써부터 입을 벌리려고 하는데요, 애들이. 자, 여기다가 아, 팁 중에 팁이 이거 홀 토마토 소스 캔을 따면 안에 국물이 이렇게 걸쭉한 게 있어요. 절대 버리시는 분들 있긴 있거든요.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남겨두고 여기다 같이 넣으면 그 맛이 얼마나 신선하고 더 맛있고 상큼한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자, 넣고 나는 다 넣어야지. 자, 다 넣고, 자, 그리고 나는 자극적인 맛 좋아하니까 토마토 소스 넣고 좀 많이 넣고, 난 좋아하니까 넣고. 자, 어휴, 벌써부터 여기가 지저분해 죽겠네. 자, 어우, 아까 전에 그 매운 향들이 확 올라오면서 상큼함과 함께 어울려지는데요. 좋다, 좋아, 이 향기. 여러분, 집에서 할 때는 환풍기 창문 꼭 여세요. 나는 이게 적응이 돼서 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자, 어, 여러분 보시나요? 이렇게 입이 톡 하고 열린 거. 자, 이렇게 홍합이 톡 하고 열렸다면 이제 어느 정도 다 된 건데요. 여기다가 이제 비린내를 확 잡아줄 화이트 소스, 화이트 와인을 넣어줄게요. 자, 한 스푼 정도만 확 넣고요. 자, 확 졸여줍니다.
오, 오, 좀 연습을 해야 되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자, 이렇게 확실히 와인을 넣으니까 애가 더 바글바글 끓는 것 같아요. 역시. 어우, 스멜 너무 좋은데요? 빨리 여러분들에게 이 맛을 너무나 전해주고 싶어요, 여러분. 하고 자, 자, 이제 계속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저어주시면 돼요. 이게 금방 만들 것 같은데요? 자, 여기다가 조금 더 물을 더 원하신다면 물이나 아니면 홍합 같은 거 조금 더 푹 삶아가지고 육수를 만들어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됐는데요. 오, 너무 맛있겠다. 오, 진짜. 자, 이렇게 금방 끝났어요, 여러분. 어때요? 쉽죠? 이렇게 홍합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 수 있는데 오늘 진짜 음식 선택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는 내가 잠깐 식혀야 돼서 너무 뜨거우니까 아까 전에 내가 사실 만들어 놓은 게 있었어요. 자, 그거 한번 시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비주얼과 그 맛을 한번 설명해 주고 싶은데 괜찮으시죠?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자, 오, 아까 전에 이렇게 톡 하고 열려있는 홍합을 한번 열어서, 자, 아우, 답답해 죽겠다. 아우, 이렇게 열고, 음, 쏙 하고 나온다. 확실히 푹 익혀 놓으니까 쏙 하고 나오는데요. 아, 미안해요. 다시 먹을게요. <laughs> 자, 이렇게 쏙 하고 빠지는데요. 음, 이 쫀득쫀득하고 뭔가 짤 것 같았는데 전혀 짭지 않은 이 맛. 홍합만의 그 특유한 맛에다가 토마토의 그 상큼한 맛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처음에 저도 사실 홍합하고 토마토 하면 처음에 의아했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럴 걱정이 없다. 정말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소스 한번 먹어볼까요? 음, 오히려 근데 신기한 건 홍합에는 토마토 맛이 약간 나는데 토마토에는 약간 홍합의 그 짜고 바다 향이 난다는 거. 어, 신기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이렇게 체인지가 될 수 있지? 야, 진짜 매력인 것 같다. 아, 진짜. 음. 아, 따끈따끈한 한번 국물도 한번 맛볼까요? 음. 오, 오, 몸이 따뜻해지는 게 벌써 겨울을 다 이길 것 같은 그런 예감이에요. 어, 좋은데요? 아, 이거 숙취해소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춤이 절로 나온다 진짜. 이 홍합의 쫄깃쫄깃한 모습을 보니까 왠지 홍합에 효능 중에 이게 있어요. 약간 안에 미네랄도 많아서 피부에 탄력과 그리고 매끈매끈해지는 효과가 있대요, 여러분. 꼭 홍합의 이 모습처럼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자꾸자꾸 하나하나씩 찝어가는 것 같은데요. 한번 찍고 따뜻한 국물에 찍어 먹고, 그리고 여기 소스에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음, 홍합의 쫄깃쫄깃함과 토마토의 상큼함과 그리고 약간 페페론치노와 그리고 청양고추의 그 알싸하고 매운 향기 덕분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서로서로가 모여서 이렇게 한 상의 궁합을 만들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음, 정말 맛있다는 말밖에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단어가 그렇게 아름다운 단어밖에 없으니까. 음. 벌써 몸이 이렇게 따뜻해진 걸 느끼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만들어서 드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오늘 저와 함께한 홍합 토마토찜 어떠셨나요? 하, 진짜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강추! 자, 여러분 다음 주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날씨와 어울리는 요리 정보를 들고 여러분들에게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홍합 토마토찜 어떠셨나요? 정말 맛있었죠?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에게 찾아갈게요. 여러분 안녕!